제가 아까 낮에 타코야끼를 먹었거든요. 근데 불닭이 너무 생각이 나. 그래서 아, 집 가면 무조건 타코야키에 불닭볶음면 먹어야지 이랬는데 타코야키까지는 안 들어갈 것 같아. 그 대신 잠깐만 후레이크 넣고 닭가슴살을 좀 넣어서 부족했던 단백질을 채우기로 함. 진짜 타코야키 오랜만에 먹었을 때 진짜 너무 마-, 맛있었는데. 치즈 다 떨어져. 이제 쿠팡 시켜야 돼. 내가 엄청 맛있는 샌드위치 만들어가지고 단호박 차지키 샌드위치라고. 어, 냄새 벌써 맵다. 그거 만들어서 친구한테 맛보여주려고 가져갔는데 짤이 있거든요. 맛없는 거 먹을 때 나오는 얼굴 표정 짤. 별로 내 친구가 좋아하지 않더라고요. 잘 먹겠습니다. 음, 아이패드 꺼졌어, 젠장. 음, 매워. <laughs> 아니, 이거랑 진짜 고민 많이 했어. 꼬꼬면을 먹을까? 먹고 싶었던 불닭을 그대로 먹을까? 지조를 지키기로 했어요. 불닭을 먹자. 타코야키 있으면 더 맛있었겠지? 음. 사실 이렇게 내가 재밌는 얘기도 잘 못하고 엄청 맛있게 먹지도 못하는데 이 시리즈를 주기적으로 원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정말 신기해요.
어, 시원하다. 그 내가 최근에 스토리 올린 것 중에 연애 고민, 약간 친, 어릴 적에 연애 고민 하다 보면은 어릴 적이라 하면 스무 살 초중반? 그때까지만 해도 약간 연애, 취업, 인간관계 고민 세 고민 중, 어? 그 세 개의 고민 중 하나거든요. 보통 그 나이 때 고민이라 하면 너무 맛없게 나오나? 아, 뜨거워. 근데 나도 그랬지만 이게 사랑, 연애 고민 얘기하다 보면은 똑같은 말 또 하고 똑같은 말 또 하고, 아니 근데 우리 오빠가 내가 그랬던 탓일까? 왜 그럴까? 우리 오빠는? 막 이러면서 뭔가 도돌이표 같은 얘기를 계속 하게 되거든요. 옛날에는 내가 그걸 다 들어줬었어. 물론 나도 그랬고 믿, 믿을 수 없어서, 내가 그렇게 매력이 없다는 거에 그 내가 그렇게 그 남자에게 매력이 없다는 걸 믿을 수가 없어서, 인정하고 싶지 않아서. 근데 이십 대 어, 친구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은 약간 너 딸이면 네 딸이 지금 이런 상황에서 그런 남자 만나면 너 어떨 것 같아? 근데 이 얘기를 해줬는데 바로 바로 고민 해결이 됐었어. 그러면서 아, 이, 이게 왜 이런 미니 트름 좀 하고.
아. 근데 그 얘기를 해주니까 그 친구가 하던 얘기 또 하고 하던 얘기 또 하고 하던 얘기 또 하던 친구였는데 그 말을 멈춘 거야. 근데 약간 그 고민 지옥에서 <laughs> 고민 들어주는 지옥에서 벗어날 수 있었어. 그리고 두 번째, 연애 고민할 때, 응? 연애 고민 들어줄 때 답변으로 직방인 게, 어, 어, <laughs> 언니 밥 먹는데. 연애 고민 상담해줄 때 또 직방인 게 약간 자기 탓을 많이 하더라고, 그 친구가. 내가 그랬던 탓일까? 내가 그래서 그 친구가 나한테 지금 이러는 걸까? 근데 그게 아니고 내가 그 친구한테 그렇게 말을 했어. 그게 아니고 너 만약에 네가 정말 그 사람을 좋아하면은 반대로 생각을 했을 때 남자친구가 어떤 행동을 했는데 그거를 못 참아줄 정도로 꼴보기가 싫겠어? 이거는 그 행동의 문제가 아니고 그냥 그 사람이 마음의 여유가 없고 이제 더 이상 그런 거를 봐주기 싫다는 뜻이야. 너의 그런 면을 더 이상 용인해주기 싫다는 뜻이야. 이건 너 행동의 문제가 아니야. 네가 좀 그렇게 까불었다 해서 너라면은 네가 좋아하는 애인을 그런 식으로 해, 그렇게 말을 하겠어? 얘기를 했거든. 이거는 그 사람 마음의 크기의 문제지. 네, 네가 말한, 네가 유추하는 그런 사소한 행동 때문이 아니야. 그러고 걔 운전면허 땄잖아. 혼자 잘 사느라. 그러고 나서 전 남친 연락이 왔대. 혼자 잘 살고 있는 와중에. 약간 어떤 상황이었냐면 시간을 갖자. 약간 이런 상황이었어. 근데 남자친구가 연락이 와서 다시 만나는데 다시 만나줬대. 근데 걔는 이미 내 얘기를 듣고 혼자서 너무 잘 살고 있었던 거야. 그래서 걔가 하고 싶은 게 되게 많아졌었대. 뭐, 뭐, 뭐도 배우고 보고 싶고, 뭐도 해보고 싶고. 그런 얘기를 듣더니 그 헤어졌다가 다시 만난 남자친구가 얘기를 듣더니 하는 말이 네가 하고 싶은 거에 나랑 함께하는 건 하나도 없네? 이렇게 <laughs> 물어본 거야. 그때 내 친구가 되게 담담하게 왜냐하면 난 너 없이도 이제 살아야 되니까 이 얘기를 하고 진짜 혼자서 잘 살게 됐었어. 결국엔 헤어져서 걔 혼자 음, 어, 추루 줄까? 아니야, 아까 먹었어. 혼자 잘 살게 됐어. 그래서 연애로 고민인 주위에 친구가 있다. 그러면 이렇게 말해주면 어, 좋습니다. 음, 음, 나 아까 추루 먹어서 안 되는데. 안 돼, 나 좀 먹자. 미안. 봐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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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도 돼? 먹을게. 그리고 연애, 인간관계, 약간 사회생활, 취업 문제 이런 것 중에 추루 줘야겠다. 인간관, 뭐였지? 무슨 얘기하고 있었지? 까먹었네. 아, 인간관계는 집착하지만 않으면은 반은 성공하고, 아니, 선방해. 그냥 반 집착만 안 하면. 큰 의미 부여를 하지 마, 인간관계. 직장 생활은 <laughs> 나도 실패해서 말을 못하겠다. <laughs> 나도, 나도 <laughs> 뾰족한 수가 없어서 도망친 케이스라 뭐라 말을 못해주네.
직장생활? 요즘은 그런 말 한다며. 누구나 가슴속에 사직서가 있다가 아니고 누구나 서랍에 번개탄이 있다. <laughs> 그 정도로 힘들다. 아, 매워. 맛있다. 너무 말을 많이 했나? 이번에? 먹으면서. 왕그릇.